이번 영상에서는 재고이동부터 재고이동 현황까지 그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재고이동은 재고관리, 재고이동 메뉴 클릭 후 입력할 수 있으며 입력 화면은 이동정보와 상세 품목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고 이동은 보관 중인 재고를 한 창고에서 다른 창고로 옮길 때 사용합니다. 재고 이동은 실제 재고 수량에 직접 영향을 주는 기능이므로 착오 입력을 방지하기 위해 일괄 등록 버튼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각 품목은 하나씩 정확히 입력해주세요. 재고 이동은 이동 일자, 출고 창고, 입고 창고명을 입력하고 하단 상세 품목 정보의 품목을 입력하는 순서로 작성합니다. 이동 정보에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입력해야 하는 경우 엔터키만 누르면 이전 내용이 자동 복사됩니다. 복사를 원치 않으시면 방향키로 이동하거나 새로운 내용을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또한 입력란 옆에 검색 아이콘이 있다면 F2키를 눌러 원하는 내용을 간편하게 찾을 수 있고 직접 입력 후 엔터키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상세 품목 입력에서도 검색 아이콘이 있는 항목은 F2키로 빠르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는 직접 값을 입력한 뒤 엔터키를 눌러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상세 품목 정보 입력 시 창고별 품목 조회 팝업은 이동 정보에서 선택한 출고 창고의 재고 수량이 조회됩니다. 품목 정보 입력 시 각 창고로 입출고 처리되어 창고별 수량에 가감되고 이동 상황이 시스템에 기록되어 재고 관리 효율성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이동 내역은 재고 이동 현황 메뉴에서 언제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고 이동 방법과 재고 이동 현황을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입출고 조정 방법과 조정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